안녕하세요. 저는 과천약수교회 설동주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위기 청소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위기의 청소년 절반가량이 가정 내에서 부모나 보호자로부터 신체적 혹은 언어적 폭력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는 집을 뛰쳐나가서 가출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해를 하고 또 자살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위기 청소년이란 가정에서 문제가 있거나 학업 수행과 사업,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거나 성장과 생활에 필요한 여건을 갖추지 못한 청소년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위기의 청소년이 현재 겪고 있는 어려움을 들여다보면 가족 간의 갈등으로 상처를 받고 자신을 이해해 주거나 밀어주는 사람이 없어서 힘들었다고 말을 합니다. 특별히 가정 내에 폭력 경험을 살펴보면 위기 청소년들의 절반가량이 부모나 보호자로부터 신체적 폭력을 사십사 퍼센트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언어적 폭력도 사십육 퍼센트를 경험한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위기의 청소년들이 일 년간 가출을 경험한 청소년이 무려 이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이것은 일반 청소년에 비해 아홉 배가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열 명 중 한 명꼴로 자살을 시도해 본 경험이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자살을 시도한 남자 청소년보다 여자 청소년 비율이 두 배 이상 높았다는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일반 청소년과 비교해보면 자살을 실제 시도한 사람은 다섯 배나 위기 청소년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목회 데이터 연구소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사일 날 나온 데이터 보고입니다. 이 조사를 보면 청소년 시기에 가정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일깨워주는 데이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만드시고 행복한 가정이 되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방법을 잘 몰라서 자녀들을 힘들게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가 자녀를 가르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바로 쉐마 학당입니다. 근데 쉐마 학당은 성경적 자녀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이미 성경에 말씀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매주 토요일마다 부모와 자녀가 한 시간가량 질문과 토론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을 서로 나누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 학교에서는 교사와 학생이 질문과 토론으로 분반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칠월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안성 사랑의 교회 수양관에서 제십육 차 공개 컨퍼런스를 가질 것입니다. 한번 참석하시면 큰 유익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요즘 보면 엠지세대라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입니다만은 엠지세대는 기성에 있는 이 세대하고는 전혀 다른 아이들 같이 그들은 생각하고 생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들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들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번에 참, 참석해 보면 여러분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자녀들을 바라볼 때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될 것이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위기의 청소년들이 점점 이제 없어져 갈 것으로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한번 여러분이 놓치지 마시고 한번 참석해 보면 큰 유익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